안녕하세요 여러분, 은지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값어치를 알아보는 영상을 가져왔는데요. 오늘은 프로스트 드래곤, 네, 얼음 드래곤과 딸기박드의 값어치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거래부터 받아볼게요. 네, 메가 구미호의 알비노 몽키, 페퍼민트 펭귄의 메가 네온 흑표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옛날 황금쥐랑 와, 코브라까지 들어왔는데, 음, 일단 당연히 아콘이 넘어가고 앵무도 넘어갈 것 같은데 이게 부엉이를 넘지 못하는 정도의 값어치인 것 같거든요. 오, 그래도 역시 지금 서버 굉장히 삐까번쩍한 거 보이시나요? 네, 그만큼 펫들도 네, 메가네온으로 삐까번쩍한 네, 그런 펫들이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이 거래는 얼드가 손해이기 때문에 거절을 하도록 할게요. 네, 다음 거래 바로 받아봅시다. 네, 오, 앵무새의 메가네온, 네, 퓨마랑 어우, 메가펫 네 마리나 들어왔어요. 진짜 확실히 서버가 삐까번쩍하니까 펫들까지 이렇게 한층 더, 네, 업그레이드가 됐죠. 네, 앵무새 추가가 엄청 꽉꽉 들어왔지만 추가 펫들이 솔직히 값어치가 그렇게 높은 펫들이 아니라서 네, 이것도 얼드가 손해 같습니다. 귀여운 펫들까지 들어왔지만 거절할게요. 네, 이어서 다음 거래 바로 받아봅시다. 과연 뭐가 들어올지. 오, 오늘도 어김없이 채팅을 치시는 분이 계시네요. 네, 저한테 악마 유니콘이 있냐고 물어보셔서 제가 냉큼 올려드렸습니다. 자, 어떤 걸 제시해 주실지. 음, 프로필에 제시가 있다고 하시는데 한번 볼까요? 음, 음, 여기는 딱히 없는 것 같고 넘겨보면 어, 음, 무엇을 봐야 하죠? 네, 원한다면 체크해봐도 된다 했는데 제가 그냥 직접적으로 이렇게 그냥 올려달라고 했어요, 펫들을. 네, 흰술록에 아, 요정박쥐 드래곤 두 마리, 네온 골드온 지금 일단 도치 넘어갔고요. 와, 또 메가펫 한 마리 들어왔고, 아마존새랑 도도새, 그리고 선인장 친구랑 염소자리랑 왕벌이랑 어, 눈펫도 많이 들어오고 타놀까지 네, 두 개가 들어오고, 음, 이게 값어치를 제가 당시에는 제대로 계산을 안 해봤는데 이게 아, 고슴도치는 확실히 넘어가는데 뭔가 아콘이랑은 네, 뭔가 조금 애매한 것 같아요. 신슬록을 제외하고서 한 고슴도치가 조금 넘어야 되는데 힘들 것 같죠? 네, 그래도 펫들이 네, 그래도 꽤 괜찮은 값어치 있는 펫들이 올라와서 엄청나게 나쁘다라고 하기는 좀 뭐한데, 네, 그래도 열심히 제시는 해주셨으니까 네, 제가 좋은 거래지만 네, 죄송하다고 하고 거절했습니다. 이어서 다음 거래는 뭘까요? 오, 오로라 여우다. 오로라 여우도 되게 이쁘더라고요. 값어치가 은근 있는 것 같은데 정확하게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이 거래는 네, 얼드가 많이 손해죠. 네, 아무래도 거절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이어서 다음 거래는 아, 이게 어, 렉이 너무 심하더라고요. 네. 네, 급하게 슈팅스타 모드 뺐고요. 아, 네온 날타 꿀벌에 네온 시바견. 시바견도 오랜만에 본다. 제일 귀엽거든요, 저 펫도. 하지만 아, 네, 손해죠. 많이 손해여서 거절했고요. 다음 거래 봅시다. 네, 다음 거래는 아, 근데 제가 다음 거래 받기 전에 컷 편집을 조금 이렇게 해봤는데 지금 살짝 요약하면은 그 얼드 먼저 주면은 내가 메가네온 박드 내가 줄게 약간 이런 건데 네, 절대 믿지 마세요. 네, 지금 프로필을 봐도 네, 메가 박드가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네, 속지 마시고 절대 혹해서 먼저 주지 마세요, 여러분. 우리 구슬이분들 펫 잃는 거, 네, 저, 제가 다 마음이 아플 지경이니까 네, 절대 저런 거 수락하지 마세요. 아니, 또 걸었어요. 뭐 진짜 메가박드 보여주나? 메가박드 보여주나요? 아, 에라이. 네, 나갈게요. 네. 양심이 좀 있어야지 사기꾼이 너무 뻔뻔하게 사기를 치시네. 네, 분노의 화면을 보시고 계십니다. 네, 아까운 거래 마저 받아볼게요. 그 편집을 살짝 이상하게 했지만, 네. 어, 퓨리의 캥거루. 오, 좋습니다. 구겨의 칠면조. 아, 바쿠가 들어왔는데 살짝 뭔가 삐끗했네요.
네, 나름 옛날 펫들이 많이 들어왔지만 아, 이게 얼드랑 하기에는 좀 부족한 감이 있죠. 네, 거절을 하도록 할게요. 네, 이어서 다음 거래는 네, 요즘 제가 제 프로필이랑 네, 그런 거 보는 맛이 들려가지고 어, 알리콘이 들어왔습니다. 알리콘에 어떤 추가가 일단 들어와야 할 텐데 네, 없길래 거절했고요. 네, 다음은 뭘까요? 오, 이번엔 날개마가 들어왔네. 살짝 쌍으로 들어왔지만 역시나 날개마 혼자 당당히 있는 게 거절을 하였습니다. 이어서 다음 거래는 <laughs> 아까 본 그 친구네요. 뭐 채팅도 없고 그냥 알리콘만 올렸습니다. 네, 프로필에도 아이고, 네, 거절했습니다. 수락을 눌러버리셨네. 네, 다음 거래 볼까요? 이번에는 딸기박드로 체인지를 했습니다. 어, 레인보우 드래곤의 줄무늬 애기. 이건 솔직히 조금 고민을 한 거래예요. 메카 야옹이가 조금 네, 탐이 나가지고. 근데 이게 무지개 용도 이게 값어치가 없는 펫이 아니거든요. 솔직히 이 거래는 했었어도 됐을 것 같아요. 제 기준에서. 저 세 가지 펫들이 다 네, 일 인분씩은 하는 것 같은데, 근데 제가 막상 거래하려니까 요즘 딸기박드가 몸값이 좋아서 <laughs> 네, 거절했어요. 다음 거래는 뭘까요? 얼음골렘의 음, 염소자리랑 프로스트 클로저 저 펫이. 아니, 어떻게 얼드보다 얘가 값어치가 더 좋게 들어오는 느낌이지? 네. 능펫이 세 개나 들어왔지만 다 제 취향 펫이 아니어서 거절을 하였습니다. 네, 이어서 이거는 제가 그냥 서버에서 보다가 이게 글로미 레오가 메가가 너무 이쁘길래 다른 분의 거래를 좀 관전을 해보았는데요. 값어치도 상당하더라고요. 네, 좀 얻어보고 싶은 마음이 있었는데 제가 이렇게 좀 높은 메가는 잘 안 얻기도 하고 값어치를 모르는 상태이기도 하고 그래도 한번 구경해봤습니다. 봐봐, 옆에 너무 이거 너무 이쁘지 않아요? 저렇게 네온이 약간 고급지게 이쁘게 <laughs> 네, 네, 너무 탐나더라고요. 네, 값어치 아시는 구슬이분 계시면은 한 번만 알려주십시오. 네, 딸기박드는 왜 이렇게 꼬질꼬질하지? 괜찮아, 딸기박드야. 너도 귀엽단다. 네, 이어서 다음 거래. 네, 이분 아까 그 뭐냐, 알리콘인가 뭔가 올리셨던 분인데 어, 네. 어? 아니, 아까 얼드 거래할 때는 어, 왜 또 빼, 왜 또 빼, 더 올려야 되는데. 음. 네. 아까, 아니, 얼드보다 더 많이 올려주시면 어떡해. 네, 거절했고요. 네, 다음 거래 볼게요. 아니, 자꾸 제가 프로필 구경하고 있을 때 거래가 잘 들어와요. 네, 두 칸에다가 자동차들이 들어오고 있네요. 이것도 좀 많이 손해죠. 거절을 해야겠죠? 네. 어, 저거 처음 보는데 뭐지? 저거는 뭔가요? 벽돌더미 어디다 쓰는 거지? 아무튼 네, 거절을 했고요. 아, 자꾸 프로필 구경하는데 거래가 계속 들어오더라고요. 오, 옛날 공룡이 들어왔네요. 저때 제가 입양을 했어서 아는데 저게 그 도도새랑 아마도 같이 나온 그 공룡일 텐데 네, 손해여서 거절했습니다. 네, 이번에도 프로필 구경하다가 거래가 들어와서 받아봤는데 공작새가 들어왔네요. 네, 손해죠? 거절을 하겠습니다. 네, 다음 거래는 뭘까요? 네, 어우, 요정박쥐 드래곤에 네온 타는 고양이, 네온 타는 두더지 등등 어, 여러 펫이 들어왔는데 어, 이게 요즘 요정박쥐 드래곤도 값어치가 꽤 있기는 한데 근데 아직까지는 그래도 딸기박드가 더 좋은 추세인 것 같아요. 네, 상냥하게 인사도 해주시고 네, 좋은 펫들까지 추가해주셨지만 네, 죄송하지만 거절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봐주신 구슬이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 자리를 빌려서 오천 명 다시 한번 감사드려요. 그럼 안녕.